이대로 놔도 되겠다.
2024 조직문화혁신 우수직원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2024 조직문화혁신 우수직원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하나 고르래.
우와, 후추가 유명하대.
우와. 너가 고르고.
하나는 블랙이고 하나 레드야.
어.
그럼 나는 집에 블랙 있으니까 레드?
그래, 그럼 나 블랙 줘. 이게 블랙이야?
샐러드에 뿌려 먹어.
Thank you.
잘 먹을게.
지금 책갈피를 해놓은겨.
아.
지금 8일이고요.
응.
일단 이게 있어.
귀여워.
기다린다. 너무 귀엽다. 월급날.
휴가 중.
회의 중 점심 메뉴 정하기. 이런 거. 우리는 이거 좀 또 오전에 정하잖아. 우리는.
아, 너무 귀엽다, 진짜.
진짜 개귀엽지. 하나도 안 들어와 머리에.
야무지게 먹어야지.
그다음에 이제 복 받으시와요. 이거.
너무 귀엽다. 아, 이 1월 1일이어서 그런 거예요?
하루하루 이렇게 있는 거예요.
아니 이렇게까지 짤이 많아요, 무도가?
그러네.
당연하지.
<laughs> 정색하는 거 봐.
아니 어번물을 지금.
<laughs> 어번물? 없는 게 없다.
나 오늘 미미 공격하지 마요.
왜요?
미미가 내가 오늘 아침에 내가 깜짝 놀랐어.
이 언니 왜? 왜요? 왜요? 왜요?
왜요 왜요.
모니터에 샤넬가 올려져 있는 거야. 어? 샤넬가 어디? 내 모니터에. 왜? 아 진짜로. 나 그래서 누가 나 내 채무사 돈 많은 줄 알고 누가 뇌물 줬다. 누구냐? 누구냐? 내가 800억 만지는 여잔 줄 알고 누가. 그랬는데 근데 띡 뒤에 글씨를 봤는데 미미야. 내 편지 잘 읽었지? 울었어? 눈물 한 바가지 쏟아. <laughs> 콧물 아니고 <laughs> 감기라서 점액이 정도가 있는 정도가 녹진하게. 진짜 고맙다고. 내가 그래서 그랬어. 두 번 상박 해줬다간 집도 사주고. <laughs> 한번 그렇게 해보려고. 내년에 다시 도전. 해봐 해봐. 다음번에 내가 삐끼 삐고 우리의 1등 만들 겁니다. 우리 예서 2등 아래 아닙니다. 우리 지미. 부모님이 참 훌륭한 게 그게 또 그 지미야 그거 너 잘했다고 주는 거 아니고 너 더 잘하라고 주는 거니까 너 받은 것보다 더 베풀어라. 이렇게 말씀하신 걸 실천하라는 문제는 뭔지 알아? 부모님 돈으로 베풀어. 여기서 반전. 짜자잔. 야! <laughs> 비밀이야!
뭐였지?
샐러드 진짜 좋아하는데 그거는 여기 때문에 먹었어?
야 이것도 에어프라이어에 많이 이거 할까? 하던데? 피자 이거 할까? 피자로?
응.
이거 하지 말고 이거 해? 야 근데 이거 샐러드니까 해야지. 아니 샐러드 딴 거 해. 아 콥 샐러드? 어어어. 이거? 아니 새우도 맛있겠는데? 슈림프? 이건 망고 들었다. 우와 대박. 이것도 꽤 맛있겠는데? 뭐하지? 난 다 맛있을 것 같아. 아 나도 둘 다 좋아. 우리 전에 이거 사 먹지 않았어? 이거 전에 먹었던 거 저거. 그럼 이건 먹을래? 이거 먹어볼까? 야 뭐 이게 더 뭐가 많아 보이지?
생기는 거니까. 뭔가 먹는 게 아니 안 돼.
하나 정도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더 먹어야지.
이거 너무 익었다. 어제 너무 익었다. 너네가 골라봐. 둘 다 킹스웰이야? 그런가 봐. 완전 큰 게 있고 저 이런 게 있나?
야 책상이 너무 작아.
내 책상이랑 비슷한데 이거?
아니 내가 이사 올 때부터 책상이 너무 작았잖아 이랬는데.
아 이거 구워야 돼.
아 맞아.
어 바로 들어가자. 요리 바로 시작해.
어 이거 들어가겠다 한번.
아 이것도 있구나. 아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아 개웃기다 진짜.
살구.
아 놀랐어.
어우 예뻐라.
근데 이 러그 괜찮은데? 손목 아파 죽겠어. <laughs> 이거 코르크 아니야? 코르크 같이 생겼는데?
잘한다.
오, 잘한다.
오 좋아.
그래서 보니까 있길래 내놨어. 내놓고 내놨더니 갑자기 옆에서 벨 누르면서 아니 자기
맞아. 호랭이다 호랭이.
큰 애 중에 제일 예쁠 거야 아마. <laughs> 아니 큰 애 중에 제일 예뻐.
큰 애 중에 제일 소심해.
아, 개웃겨. 날렵한 척.
약간 그런 느낌인 거죠. 그래서 근데 인지 근데 이제 말하는 거에서 비전이 안 느껴졌어. 겉바 있어? 겉바?
약간 말랑해요.
조금 더 겉바여야 돼.
아니지.
말랑하다.
5분만 더 돌려.
이게 뭐야?
그거 제가 카레.
멜론.
빌려주고 준비 운동 이런 거 안 하고 진짜
해요. 스트레칭 해요.
자전거 위에서 해요.
페달 뒤로 굴리면서.
반대로?
반대로 굴리면서 하더라고요.
아, 웃기다. 아니, 다이가 하는 말이 더 웃겨. 우리도 그 전에 근력 운동을 먼저 시키거든? 근데 그 다이가 그게 제일 재밌대.
춤 배우는 시간이야.
진짜 웃겨. 그러니까 일장이야.
진짜 샌들 스피닝 오면 날라다닐걸? 앞줄 언니들 비켜야 될 수도 있어.
거기 장난 아니잖아.
아니 근데 우리 춤 할 때도 스피닝 소리 다
들리잖아, 노래.
그건 약간
노래 개신나.
배속으로 해야지.
여기는 0. 몇 배속인데.
우리 0.7. 우리 0.7.
춤 못 춰.
어.
진짜 미안해.
야, 근데 커 보인다, 야.
저걸 찍어야지, 저거. 저걸 찍어야지.
다 같이 먼저 드시면 되세요. 네. 서고를 들어가는데 서고 안에서도 막 밖에.
같은 건 뭐니?
이거?
아니야, 언니 나이가 있으니까.
야, 너도 너도 안 젊어 이년아.
세계 맞아, 맞아. 그건 맞아.
언제까지 이런 거 할 거야? 너 내가 50대도 이거 하게 할 거야?
근데 말이랑 행동이 너무 다르다.
<laughs> 되게 정성을 다해.
언행 불일치다.
언제까지 내가 이런 걸 해야 돼?
짠!
저쪽엔 사람이 지금 많으니까.
어.
오.
정량 차림을 하신 단장님이 차 한 잔을 주시면서 똘비한테 똘비야, 너 외부에서 연극 한번 해볼래? 이렇게 느닷없이 말씀하시더래요. 똘비는 극단에서.